핸드폰에 찬님 뭐라고 저장해 두셨나요?
아, 저는 제가 좀 잘 까먹는
비찬.
아니, 왜? 찬아, 왜? 아, 왜 그래? 그래야지 빨리 찾을 수 있다니까? 아니, <laughs> 그래야지 빨리 찾을 수 있다고.
인간이라서 저는 full name을
나는 비찬이야.
아, 맞잖아. <laughs> 아니, 뭐, 아니, 맞잖아. 아니, 너 비찬 맞잖아. 아, 근데 이거는 어쩔 수 없어. 이거는 그냥 성향 차이다. 근데 <laughs> 저는 이게 원래 이렇게 붙이는 사람이 아니어가지고.
다 적어놔야 되기 때문에 찬이가 섭섭해할 수도 있긴 한데 비찬이라고 적었습니다.
나는 비찬이지. 나는 비찬이야.
저는 근데 다 이렇게 적어요.
그래, 그래, 맞는
<laughs>
좋습니다.
거지. 나는
다음은
비찬이니까.
찬아, 섭섭해하면 안 돼!
그래, 그래, 그래.
다 그렇게 썼어, 찬아!
그래, 그래. 그래, 그래.
진짜야? 나 원래 성도 다 써.
그래, 그래. 어, 그래. 나는, 그래, 비찬이지.
알겠습니다. 네.
이세돌에서 그리고
<laughs> 아니, 그냥 내가 그런 인간이야, 찬아. 아, 하지만 항상 찬이라고 부르잖아. 아, 그거 적는 이름이 무슨 상관이야. 어떻게 대하냐가 더 중요한 거지, 안 그래?
아이네님에게.
<laughs> 찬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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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 봐봐. 찬아? 아이, 왜 그래? 찬아. 여기 봐봐. 아, 찬아? 찬아? 아이고, 보자. 올랄랄랄랄. 올랄랄랄랄랄. 올랄랄랄. 어, 여기, 여기, 여기 있다. 짜잔. 까꿍. 암튼.